그 제가 봤을 때
어제 현장에서 그럼 CPR을 계속 하시다가 철수하신 거예요?
저희는 통제 끝날 때까지 저희는 계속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신 수습 다 하고 CPR을 이제 초기하고 중반까지 하고 이제 시신인 상태가 많았어요.
어,
쉽게 얘기를 하면은 압사도 압사인데 위쪽은 이제 마약류 쪽인 것 같아요. 독극물 중독 사망인 것 같아요. 제가 추정하기로는
그 뭐 복부 팽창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데,
복부 팽창 정도가 아니라 얼굴이 손톱 발톱이 일단 새까맣고 얼굴이 새까매요.
예,
그러니까 몸은 다른 데는 혈색이 그대로인데 얼굴이 새까맣고 네, 그냥 아예 새까매졌고 눈에는 이제 충혈돼 있고 동공 풀려 있고 독극물 그 중독하고 똑같았어요.
분장한 게 아닌데 그랬다고요? 그런 사람들이 많았나요?
네, 되게 많았어요. 제가 봤을 때 제가 사람을 거의 40명 가까이 날랐거든요. 4, 50명?
예, 예.
그 중에서 10명 정도만 압사였고 나머지는 거의 다 그렇게 됐었어요. 다 똑같았어요.
그 혹시 뭐 주변에서 불이 나가지고 갑자기 사람들이 나왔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죠?
그런 것도 아니었고 저는 그때는 없었는데 이제 저는 응급처치로 들어갔고 그 전에 이제 거기 있던 지인 말로는 사람들이 그냥 갑자기 클럽에서 나온 사람들이 갑자기 픽픽하고 쓰러졌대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놀래서 도망가다가 거기서 넘어지면서 압사가 생긴 거예요.
오, 클럽에서 나온 사람들이 갑자기 쓰러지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1차로 먼저 쓰러지면서 그 마약 그런 중독 그런 증상이었고 제가 확인했을 땐 시체 확인했을 때 시신 확인했을 때 응급처치 CPR 하면서 확인했을 땐
그 나오신 분들이 혹시 여성분들이었나요?
여성분들도 계시고 외국인도 계시고 남자도 계시고 다 있었어요. 다반사였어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 도미노 압사 이게 아니라는 거네요.
네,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저희 팀에서도 시체 확인했을 때 저희가 다 같이 했던 말이 뭐냐면 압사를 당했다면 눌린 흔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보통 눌렸으면 타박상, 보통 이제 뼈가 부러져요. 갈비뼈나 이런 게 부러지죠.
그쵸, 그쵸.
도미노로 넘어지면.
이제 물론 압사 사망자도, 물론 압사가 진짜 이루어지긴 했으니까, 압사 사망자도 있었지만,
그죠? 근데 그러신 분들은 이제 여시면은 열면 가슴팍 부분에 빨갛게 해서 피가 고여 있어요. 보통 압사가 당했기 때문에.
네.
보통 그런데 그런 분들도 계셨지만 대부분이 몸은 그대로 뭐 피가 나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근데 손발이 까맣고 얼굴 전체가 새까매졌어요.
그냥.
그리고 혹시 지금 직업은 어떻게 되시죠?
아, 직업은 저희는 따로 뭐 이런 쪽에서 일하는 건 아니고, 그리고 다들 응급구조사 자격증을 따놔가지고 저희가 들어가서
아, 그래서 좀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런 거 보면은.
네, 아, 저희가 이제 따로 이제 일해서 훈련 받기도 하고 의료 훈련도 많이 받아가지고 지혈대랑 이런 걸 다 챙겨 가가지고 이제 거기 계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봤던 분 중에서는 의식은 있었는데 바이탈이 점점 떨어지는 여성분이 한 분 계셨어요.
네.
근데 그분은 이제 허벅지에 이제 하이힐이 박혀 있는 상태였고 이제 압사 사고죠. 다리 허벅지 쪽 오른쪽 허벅지에 이제 아예 하이힐이 박혀 있었어요. 구멍이 뚫렸더라고요. 그래서 출혈이 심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지혈대 갔다가 지혈하고 이제 저희 팀원이 한 명이 이제 우리보다 저보다 항상 한 살 동생인데 그 친구가 이제 광명까지 앰뷸런스 타고 갔다가 사람들 인원 여기 부족하다고 복귀하라고 해서 저희가 그 친구는 거기서 택시 타고 다시 복귀해서 저희는 계속 사비로 저희가 의료 장비 계속 사가지고 거기서 의료 계속 뛰었거든요.
어, 고생 많이 하셨네요.
의료 장비로만 거의 20만 원 썼어요. 사비로. 아, 네. 이게 CPR을 하신 분 중에서 저희가 다 느낀 건데 CPR 하는 사람 중에서 의식 제대로 차린 사람은 거의 없어요. 저도 지금 거의 3, 40명 가까이 CPR 했는데 그중에 살아남은 저한테 CPR 받으시면서 의식 돌아오고 호흡 돌아오고 바이탈 정상으로 돌아오신 분은 딱 3명 있어요. 딱. 여성분 두 분하고 남성분 한 분.
어, 이거 완전 제보하셔야 될 문제 같은데.
저희 기자들한테 저희 지금 인터뷰 하자고 하는데 저희가 다 거절하고 있어요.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음,
기자들 막 저희는 그 기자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기자들이 저희 취재한다고 저희 그때 당시의 상황에 기자가 몇 명 왔어요.
네.
길 막고 기자가 사진 찍는다 그 지랄 해가지고 저희가 다 밀치고 갔거든요. 족가라고 그냥. 사람부터 살려야 되지 않겠냐고. 어저께 이태원 말도 아니었어요. 사람들 그 할로윈 파티하냐고 막 그 지랄하고 심폐소생술하고 차도에 쫙 널브러져 있었거든요. 사람들 다.
네.
그 응급 쓰러진 사람들 다 그쪽으로 옮겼단 말이에요. 저희가.
네.
남자분들 다 시민분들 여러 명 와가지고 다른 분들이 길 터주는 사람들 따로 거기 이제 술집 그런데 보디가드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길 트고 저희가 이제 옮기고 CPR 계속하고 교대하고 교대하고 계속하는데 시민들이 안 비켜가지고 저희 막 욕 박으면서 아 씨발 비키라고 이지랄하니까 그제서야 비키고 CPR 하는데 차도에서 옆에서 옆에 술집에서 섹스 온 더 비치 켜놓고서 노래 부르면서 춤추고 있고.
네. 어, 예, 그 춤, 뭐, 사고가 터졌는데 저기서 춤췄다는 그런 그 내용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거 맞아요. 그거 진실이에요. 팩트예요. 그거. 저희가 직접 봤어요.
그 왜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
그냥 미친 새끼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마약 관련된 그 의혹은 클럽에서 나온 사람들만 해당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 사람들 외에도 추가로 저기 의심점이 있는 사람들이 있던 건가요, 그게?
의심점은 아니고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느끼기로는 시체가 일단 다반사적으로 이게 일반 압사로 인하면은 보통 얼굴색이 변하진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동공이 풀리거나 눈에 충혈이 있고 다 그게 다 똑같았거든요. 제가 본 시체들이 다 똑같았어요. 손, 발 다 꺼먹고 얼굴 새까맣고 동공 풀려 있고 눈 충혈돼 있고. 근데 이게 이제 제가 한두 명 봤다면은 이렇게 말을 안 하는데 위쪽에 쓰러져 있던 압사당한 쪽 말고 그 위쪽 이제 해모일 그 호텔, 예, 호텔 쪽에 있는데 뒤편 쪽에 있는 그 가로 쪽은 세로 쪽에서 압사 사고가 있는 거고 가로 쪽에서는 거기서는 제가 봤을 때 마약류가 맞는 것 같아요.
클럽에서 나온 사람들. 아, 이거 부검 진행되겠네요. 조사, 어쨌든 뭐,
부검 진행한대요. 그리고 저희 지금
특별 수사를 꾸려진 상태니까 부검 진행은 하겠네요.
어제 밤에 과학수사도구 다 나왔어요.
예. 아, 이거 뭐가 밝혀지긴 밝혀지겠네요. 진짜 이런 거면.
근데 마약은 확실히 유행은 했었어요. 그 이태원 마약 유명하긴 했는데 어제는 며칠 전에 홍대에서 터졌고 홍대에선 작게 터졌고
그러니까 그거는, 예, 그거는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요즘에 너무 너무 그게 저기 마약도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신종 마약 나오면서 지금 난리 난 거예요.
아, <clears throat>
저도 지금 지인이 한 명 연락이 안 돼가지고 병원에 놀러 가는데 연락 안 되는 거 보면은 보통 사망이 맞으니까.
아, 혹시 현장 촬영된 그런 자료가 있으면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저한테도.
잠시만요. 저 하나 있긴 한데
네. 그래서 잘 그런 사진이나 자료가 있다면 지금 뭐
잠시만. 지금 제가 영상으로
방송에 나오지 않는 그런 자료들 있죠.
일단은 이거 하나 보내드렸거든요.
아,
지금 보내는 중이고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카톡으로 보내주셨는데. 네네.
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접 촬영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제 지인이 보내준 건데 여기가 그나마 나은 지역이었어요.
아, 뭐 도로에 빈틈없이 사람들이 누워있네요.
네. 저 정도 되는 인원보다 더 많았어요. 제가 있던 지역, 제가 있던 거리는 여기보다 조금 더 넓었거든요. 네, 그쪽은 양쪽으로 시체가 다 있었어요.
아,
지금 저는 어저께 이제 어제가 이틀째 놀러 가는 날이었는데 일이 터진 거예요, 그게.
네.
빵 터져버려가지고 저희는 이제 저도 원래 내일까지 노는 게 목적이었는데 오늘 집으로 복귀하려고 지금 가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혹시나 이거는 좀 안 좋은 말이긴 하지만 만약에 그 해를 당하셨다면 그러신 분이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무래도 더 빨리 갔으면은 가능하니까 가능했을 수도 있으니까.
아이, 별 말씀을요. 아유, 이거 어떻게 뭐.
저희도 지금 다 팀원들이 다 멘탈 터져가지고 아까 전에 아침부터 다 울고 난리 났었거든요.
어.
시체가 건물 그 이태원 쪽에 그 폐가가 하나 있는데
네. 예.
부터 먼저 잠그시고 잠깐만 대기해 주시면 돼요.
예, 예.
폐가가 하나 있는데 그 폐가 있는데 아 그럼 나중에 연락 주세요.
네. 아, 지금 제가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예, 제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진정하고 계세요. 좀 너무 고생 많이 하셨는데 조금 숨 돌리고 진정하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 좀 병원 또 갔다 오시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장난 아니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네.